하하하. 또 희수가 이렇게 또 그림을 잔뜩 그려놓고 갔어요. <laughs> 애들 그림 그리고 노는. 보드판에도 안 놓고서 이렇게 노는지 몰라. 아이고, 오늘은 좀 치워야 되겠네. 며칠 막 춥다가 안 나왔더니 엉망진창이에요. 낙엽지고 어머나. 음, 좀 치워야 되겠네. 그래도 오늘은 해가 뜨고 날이 좀 괜찮아요. 이틀, 이삼 일 비 오고 춥더니. 음, 그래 여기 또 꽃이 활짝 폈네. 앵초꽃. 아이, 겨울이 전번에 기다리고 기다릴 때 좀 오지. 음, 계속 줄줄줄줄이 나와요. 이렇게. 음, 더 좋아. 아이고, 완전히 뭐 잎을 쓰레기통에다가. 아이고, 그래도 다 무탈하게 바람에 비에 잘 견뎠네. 음, 제라늄은 여전히 추운 날씨가 추우니까는 활짝 피지도 않고 지지도 않고. 요거는 졌나? 어, 어. 잘 크고 있고. 호야는 꽃봉오리 나오나? 아닌데. 음. 러브체인도 바람에 막 흔들리더니 엉켰네 막. 어, 엉켰어도 끊기지 않고 잘 있어서 다행이다. 에이, 꽃도 피고 아직까지 꽃도 피고 있고. 음. 여름에만 피는 줄 알았더니 사계절 계속 매달려 있어요. 어, 이렇게 퍼플 하트도 어, 뿌리 내리나? 음, 일주일이 돼가니까는 뿌리 내리는지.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아이고, 빨리 봄이 와야 되는데 완전히 다음 주 화요일에는 일 도까지 내려간대서. 아이고, 일 도면은 잘못하면 영 도, 영 도면 얼어요. 얼, 얼으면 우리 집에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어? 어떻게 하나. 영 도까지는 한 근래에 잘 안 내려가던 온도인데 일단은 일 도, 일 도까지 내려간다니까 걱정은 해보고. <laughs> 어쩐지 화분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없어졌다 했더니 박스째 식탁 밑에 있는 거를 <laughs> 찾아내가지고, 아, 봄에 와야 분갈이 해가지고 또 다 나란히 나란히 내놓을 텐데. 음, 큰일 났다.
아유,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풀려서 영상 십팔 도, 영상 십팔 도 좀 이렇게 살아날래나. 음, 너도 막 그냥 죽었더니 좀 기운이 나나 보다. 바람에 너무 바람이 차서 좀 내려놨더니 이렇게 숨겨놓고. 아이고, 부엉이가 제대로 못했는데 또 새똥이잖아. 새똥 또 치워야 되겠네. 내가 너무 제일 밝, 밝아서 제일 잘 커서 좋다. 이렇게 어제 비 오고 해서 비 좀 맞으라고 옮겨놨더니 아침에는 가든에 나무 다 잘랐네. 어, 땅이 넓어졌다. 음, 지금 뭐 하는 건지 칠 개월, 팔, 구 개월 동안에 뭐 하는 건지 지금 한 삼, 사 개월이면 짓는다더니 이 해, 해나니까 저 이거 선샤인은 어쩔 것이요. 너무 빛, 막 광이 그냥 반짝반짝 반사돼가지고 큰일 났네. 음. 다, 겨우 수영장에 타일만 바꾸고 관리를 해야지 똥물인 걸. 이렇게 추우니까 어머나 너 행운목에 꽃이 바짝 피지도 못하고 추우니까 이렇게 벌써 지네. 응? 햇빛에 어, 이쪽엔 폈나? 터졌어? 꽃이 활짝 팍 터져야 되는데 계속 우중충 추워가지고 이렇구나. 아이고, 잎도 누렇게 되고. 어머나, 추웠어요. 얼었어. 음, 냉해 입은 건 이렇게. 어떡해 어떡해. 근데 이제는 다음 주에는 일 도로 간대. 일 도까지 내려가면 안 되는데 이걸 다 어디다가 감추나. 응? 어디다 피하나. 응. 일 도까지 내려가가지고 견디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응. 아이고, 겨우겨우 지금 버티고 있는데 냉해 먹어가지고 이렇게 뽕뽕뽕. 응? 겨우 버티고 봄까지 기다려라 하고 있는데 이거 어쩔 것이나. 큰일 났어요. 추워서. 응. 비가 와서 물은 고이고 이렇게. 오, 오. 아이, 할머니 또 일냈네. 일냈네. 이렇게 해서 깨진 건데, 에이, 어? 쏙 빠졌어. 이렇게 쏙 빠졌어. 한 번에 떨어지면서 깨졌나 본데. 그래서 이렇게 엎어놨는데 이렇게. 응? 오늘은 균형이 안 맞네.
음, 이렇게 놔야 되겠다. <laughs> 찔러서 이렇게 추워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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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안 내다봤는데 이틀 삼 일 그냥 무시하고 지나갔는데 어쩌나 잘 있나. 어, 꽃이 계속 잘 올라와요. 이것도 꽃봉오리 어, 이게 어떻게 한꺼번에 팡 튀려고 하나? 꽃봉오리가 잘 올라왔어요. 뒤는 없어? 여기만 있어? 음, 뒤도 꽃봉오리 올라와요. 음, 뒤도 꽃봉오리가 두 개. 어, 뽕 송송송 올라와요. 이렇게 앞에 거 먼저 봐야지. 음. 다 펴줘라. 이쁘게 피우는 것만 기다려요. 그때 요거 쭉 잘라가지고 새로 나왔는 데서 꽃피네. 음, 쭉 쳤는지 자르고, 자른 건 여기 이렇게 꽃봉오리. 오, 너도 꽃봉오리 올리니? 응? 이렇게 여기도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베고니아가 의외로 이렇게 잘 버텨주네. 음. 손바닥만한 이파리는 다 잘라주고 이파리만 봐도 이쁘니까 물꽂이 해놨어요. 음, 이것도 너도 꽃봉오리 올리니? 아래에서는 막 오, 올라온다. 꽃봉오리 올라온다. 음, 아래에서는 막 꼬부리꼬부리 막 꽃봉오리 막 올리던데 이거 어떤가? 음, 또 뿌리가 내려가나? 음, 뿌리 다 내려갔어요. 음, 그러면 됐네. 뿌리 다 내려가서 이제는 막 자꾸 자라겠지요. 너는, 너는 꽃 없냐? 어? 꽃봉오리? 꽃봉오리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는 호호호. 봄이 돼야 분갈이를 해주지 지금 분갈이 해서 놀 데가 없어서. 음, 너는, 나는 포기했어. 그냥 살아서 봄에 만나자. 새순 나오니까. 음, 새순 펴지네. 이렇게 새 이파리, 새 잎으로 만나자. 그냥 너도 나도야 나도. 이 겨울을 못 이기는 걸 어떻게 하겠나. 나도 못 이기는데. 음, 이렇게, 응. 이렇게 새순이 새끼들이 올라오기도 하고 겨울을 못 이겨서 가기도 하고. 요것도 잘 자라네. <laughs> 음. 이거, 음, 이것도 꽃봉오리 베고니아를 잘, 잘 넣어놔가지고. 근데 다음 주에 올 추위를 어떻게 견디나 큰일 났어요. 어, 이건 다 새 이파리구나. 이뻐요. 음, 큰 거 막 이런 것만 보다가, 어? 이렇게 새끼 나가지고 이렇게 새끼, 새끼를 키우는 요런 거 재미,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크는 재미. 이건, 이건 꽃봉오리 올렸다. <laughs> 에이그, 조금 커서 나도 컸어요 하고 꽃봉오리. 이거는 어디서 내가 나 때문에 떨어진 거야? 응? 내 가운에 걸쳐서 떨어진 거야? 음, 담요 같은 이 가운을 벗으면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추워서. 음. 음. 핑크, 핑크 하나 사면서 보라색도 하나 더 해서 두 개 사가지고 담요 겨우내 담요 가운 걸치고 사니까 겨우겨우 견뎌요. 여기는. <laughs> 이렇게 낮, 오늘 낮이 더우니까는 완전히 이렇게 양쪽 열어주고 저녁에는 한쪽을 닫든지 두 쪽을 닫든지. 오, 여기 나무 다 잘랐네. 담장으로. 음, 그러니 땅이 넓어졌구나. 어. 대나무 뭐고 다 젖혀가지고 뒷집에 땅이 넓어졌네. 음, 가든이 넓겠다. 그럼 좀 정리 좀 하고 살래나? 음, 이것도 이렇게 잘 견뎠는데 아이고, 다음 주가 문제예요. 이제 이렇게 춥다가 끝나야지 되는데 삼 도까지 내려가 봤으니까 며칠. 근데 삼 도, 삼 도, 이 도, 일 도까지 내려간다니 참 아이고. 이렇게 하늘 날씨도 좋은데 바람이 솔솔 불어요.
아이들, 어, 손주들 어렸을 때 아기 때 안고 나와서 이거 흔들어주는 게 좋았는데 이제 다 커서 쳐다도 안 봐. 그렇다고 떼버릴 수도 없고. 음, 이렇게 빛을 보고 소리를 듣고 아기 때는 그런 게 너무 궁금해서 좋아하고 눈이 반짝반짝 거리고 컸는데, 음, 손주 셋이 다 크니까 이제 이게 필요가 없어졌어. 달님이 있고 별님이 있고. 어? 별은 왜 여기 걸쳤나? 음. 그래, 이게, 이게 맞지. 거기다 태풍 불어서 걸렸구나. 음, 달님도 있고 별님도 있고, 어, 애기 안고 재울 때 안고 나와서 보여주면서 노래 불러주면 그렇게 좋아했는데. 음, 이렇게 달님, 별님 <laughs> 짤랑짤랑 소리도 좋아하고. 벌써 손주들 크니까 옛 얘기 하듯이 하네. 이제 겨우 음, 일곱 살, 다섯 살, 세 살. <laughs> 다 컸어요. 그래도 다 컸어요. 학교 다니면서 방학도 하고, 음, 음, 좀 쓸고 청소 좀 해야 되겠네. 아, 이거는 너무 잘 자라서 이게 얼마나 무성하게 크게 클런지. 음, 꽃도 이렇게 피고 꽃부터 피는 이, 야, 이게 너무너무 이뻐. 가만 보면은 음, 베고니아 중에서도 제일 건강하고 강하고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같아. 좋아요. 그래도 봄을 기다립니다. 저기 또 구름이 올라오네 또. 음, 구름, 비구름이 올라오나. 날씨는 오늘 내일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 삼, 삼, 이 도, 일 도까지 간다 그래서 걱정입니다. 그 일 도가 영 도로 내려갈까봐. 영 도는 얼어요 다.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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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엔젤 트럼펫 꽃이 다 펴야 되는데 바로 얼어요. 바나나 나무도 냉해 입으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시들해져서.
봄이 오고 싶다. 봄이 보고 싶어요. 빨리 와라. 이제 칠월만 지나면 팔월은 봄으로 가는데, 아우 추워. 며칠 춥고 주사 맞고 힘들었더니 오늘은 또 꼼지락꼼지락 움직이고 싶어요. 좀 치워야지. 이렇게 꽃도 피우고, 음. 이렇게 꽃도 보고, 음, 여기 어 이것도 냉해 입었구나. 에이, 이렇게 요것도 춥다고 그러면 어떻게 하니? 영하도 아닌데. 이렇게 꽃이 앵초꽃이 막 다 올라오는데. 아이고, 어수선해. 치워야지. 빨리 치워야겠어요. 애들은 뭐하나. 또 할머니가 움직여줘야지. 오늘 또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만들어야지요. 여기는 시드니 OZGarden이에요. 바이. 목이 잠겨가지고. <laughs> 바이.